안녕, 사랑하는 내 딸들. 얼마 전에 아빠 아는 사람, 딸이 헬스장 등록을 했는데, 아이고, 생각보다 큰 금액으로 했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제 요즘 헬스장이나 이런 각종 체육시설, 민간 사설 체육시설에서 이제 장기 계약을 유도하고 또 이렇게 싸게 해준다 그래가지고 이제 몇 달치를 한꺼번에 결제하고 뭐 이렇게 유도를 해가지고 뭐 휴업하거나 폐업해가지고 이제 업주가 이제 도망가는 일이 이제 자주 있는 모양이더라고. 요 몇 년 뭐 사이에도 마찬가지고 사기 사건으로 경찰에 고소도 많이 되고 피해자들도 많은 것 같고 뭐 다 그렇진 않겠지. 몇몇 뭐 악덕업자들이 이제 그런 짓을 하는 모양인데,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또 최근에 또 좋은 기사가 나가지고 동아일보에 보니까 이런 악덕업주 어떤 사례들이 있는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가 이런 사례들이 있어서 이제 경제노트에서 이제 아빠가 좀 소개를 해줄까 해. 6월 20일 동아일보에 난 기사인데 사회면에 보자. 유명 프랜차이즈 직영점이라는 점을 내세우면서 광고를 했는데 이른바 먹튀 피해를 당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최근 이 기사를 한번 볼게. 인천 부평구의 한 헬스장에 다니던 차모 씨, 방역 규제도 완화됐고 할인해 준다고 해서 개인 트레이닝, PT라고 그러지, 퍼스널 트레이닝, 개인 트레이닝 기간이 남았는데도 연초에 100회를 350만 원에 추가로 결제를 했다. 그런데 이달 11일, 6월 11일 날 갑자기 영업을 중단하는 바람에 한 번도 이용하지 못하고 고스란히 날리게 됐다. 정말 마음 아프고 분통을 터뜨렸다. 이런 사연이 있네 보니까. 또 최근에 대형 헬스장이나 필라테스 강습소, 요가원 등이 돈을 미리 받아놓고 환불 조치 없이 휴업이나 폐업하는 사례가 늘면서 이런 차 씨와 같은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네. 업계 관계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방역 규제가 풀리자 일부 체인이 저가를 내세워서 공격적으로 지점을 늘리고 또 고물가 등 비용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연쇄 도산할 수 있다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차 씨가 다니던 헬스장은 전국에 28개 지점을 보유한 대규모 프랜차이즈 업체인데 6월 8일부터 지점들은 본사의 부도 사실을 알리며 순차적으로 영업을 중단을 했다고 그러네.
지점 대부분이 환불 없이 문을 닫아서 전국에서 1000여 명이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데, 피해액은 1인당 30만 원에서 700만 원에 달해서 전체 피해액은 수억에서 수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그랬다. 전국 10여 곳에 지점을 둔 한 프랜차이즈 요가원도 올해 5월부터 휴업 공지를 남긴 채 대표가 잠적해서 500여 명이 환불을 못 받은 상태다. 1인당 피해 금액은 10만 원에서 많게는 300만 원에 달한다. 피해자들은 지점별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고 민사소송 준비를 하며 집단 대응에 나섰다. 이렇게 또 소개를 하고 있고, 피해가 발생한 헬스장과 요가원의 공통점은 폐업 직전에 특가를 내세워서 장기 계약이나 현금 결제를 유도했다는 것이다. 요가원 폐업 2주 전 6개월짜리 회원권을 결제했다는 A씨는 일부 회원에게만 10년 전 특가로 회원권을 제공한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고 연락했더니 6개월, 1년 단위로만 판매한다고 해서 66만 원을 결제했다고 하소연을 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은 헬스장 관련 피해 구제 신청 건수는 2021년 2,406건에서 지난해 2,654건으로 늘었고, 2021년부터 집계를 시작한 필라테스 강습소도 지난해 피해 구제 신청 건수가 804건으로 전년도, 그러니까 2021년이지 662건보다 20% 이상 늘었다, 이렇게 집계를 하고 있어요. 헬스장 등의 먹튀 피해가 잇따르면서 국회에서는 선불 이용료를 내는 업종에 대해서 보증보험 가입을 의무화하자는 내용의 법안이 발의됐지만은 3년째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계류 중이라고 그러네. 문화체육관광부 관계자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체육 관련 업종이 타격을 입으면서 추가로 부담을 주기 어렵다는 분위기였다고 설명을 했어요. 피해자들이 손해배상을 청구하더라도 돈을 돌려받는 경우는 많지 않다. 대한체육회의 양태정 고문 변호사는 승소를 해도 해당 업체가 돈이 없다며 버티며 피해액을 못 돌려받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 전문가들은 고액 장기 계약을 피하는 게 좋다고 조언하고 있어. 오성영 전국 헬스클럽 관장협회 회장은 단가가 비싸더라도 단기 계약을 해야, 장기 계약 말고 짧게 한 달 또는 두 달 단기 계약을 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다면서 지나치게 싼 가격을 제시하는 기업형 헬스장은 신규 고객을 끌어모은 뒤에 폐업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장기 계약을 하려면 한 곳에서 오래 운영한 시설을 찾는 게 좋다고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어.
법무법인의 우면이 김민건 변호사는 할부로 결제를 하면 할부 기간이 끝나기 전에 업체가 폐업할 경우에 나머지 금액은 안 내도 되기 때문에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이게 또 좋은 방법이네. 만약에 장기간 계약을 할 경우에는 할부로 결제를 하고, 그러면은 할부 기간이 끝나기 전에 업체가 폐업할 경우에는 나머지 금액은 안 내도 되기 때문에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어. 일단 우리가 뭐 생활을 하면서 헬스장 가서 또 우리가 몸도 만들고 할 수도 있겠지. 몸 만들고 하면서 또 강사한테는 정말 그 강사가 조언을 하는 대로 또 가르치는 대로 하나하나 동작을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래야 몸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근육이 들쭉날쭉하게 되니까 안 되니까 헬스장은 꼭 프로그램에 맞게 이렇게 해야지 몸이 잘 만들어져. 또 그에 앞서서 계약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피해를 입지 않도록 꼭 좀 주의를 하고, 왜 그러냐면 많은 돈이 한꺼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돈이 한두 푼도 아니고 돈이 많기 때문에 그래. 헬스나 필라테스나 이렇게 건강 관련 정말 계약을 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정말 다시 한번 당부할게. 다음 시간까지 안녕.